안녕하세요, Shin입니다. 이번에 또 새로운 카트가 나왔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세이버 헬파이어인데요. 초기에 세이버 레드를 구매하셨던 분들이 특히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구매를 할 가치가 있는지, 어떤 장단점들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버 레드가 없으신 분들은 골드기어로 뽑아야 해요. 저는 골드기어로 뽑아보겠습니다. 세이버 레드가 없어요. 하, 마지막에 나왔네요. 그럼 레벨업을 먼저 하고 십, 십, 십오로 할게요. 그리고 세이버 헬파이어를 기다렸던 이유가 디자인 때문이죠. 와, 진짜 디자인은 역대급이네요. 이건 마운틴듀 같은데요. 또 특수 컬러의 블랙이 있던데 한번 뽑아볼게요. 와, 진짜 예쁘네요. 디자인만으로도 타고 다닐 가치가 충분히 있겠는데요. 그럼 직선 속도부터 보시죠. 이백칠십 점 팔이네요. 흑기사보다 꽤 낮은데요. 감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흑기사랑 똑같네요. 그럼 바로 고가 한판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세이버 레드가 없어서 그 느낌이 어떤지 모르는데 보통 카트 하시는 분들은 세이버가 코너링이 좋다, 코너에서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교는 못하지만 처음 느끼는 세이버 감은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이게 되게 빠릿하고 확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컨트롤하기가 꽤 어려운데요. 탄력도 붙긴 붙는데 흑기사만큼 빠른 탄력은 못 느끼겠어요. 그래서 개충이 높은데도 높은 것 같지 않습니다. 이건 과금 카트니까 좀 깐깐하게 볼게요. 차가 코너를 돌 때 무게중심이 약간 뒤에 있는 것 같네요. 또 앞이 길어서 과감하게도 못하겠고요. 드립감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타는 괜찮게 나오네요. 아니, 아, <laughs> 이건 제 실수입니다. 해변도 한판 달려볼게요. 차체 무게는 그렇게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부스터 이펙트 너무 예쁘네요, 진짜. 디자인으로 밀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나쁘진 않네요. 이 정도면 오십 초도 가능하죠. 고속 끌기도 잘 되고요. 근데 약간 특출난 게 없다고 해야 하나? 운동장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코너가 좋다는 느낌은 모르겠네요. 감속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라서. 아, 이건 마지막 실수만 안 했으면 오십 초 나왔겠네요. 그럼 바로 랭겜 달려보겠습니다. 포레스트 지그재그인데요. 몸싸움을 하면서 달려볼게요. 아니, 이게 접지가 안되네. 드래프트를 받아서 그런가? 아, 앞에도 세이버네요. 와, 이게 다 와버리네. 일단 부스터를 최대한 모을게요. 여기서 멈추면 좋아요. 음, 몸싸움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막 압도적이진 않지만 좋은 것 같아요. 아, 전부 디진이네요. 이제 그냥 일 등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아, 부스터 날렸다. 여기서 하나 채울게요.
좋아요. 총평을 해드리자면 성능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밸런스가 좋아요. 근데 밸런스가 좋은 게 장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실 골드 기어 카트면 상당히 가격이 비싸거든요. 저는 기어가 이십 개 정도 있었고 특별회원 할인이랑 건전지 할인권까지 해서 사천오백 건전지에 샀는데 아무 할인이 없다고 치면 육천사백 건전지예요. 그러면 빙고 카트랑 거의 비슷한 가격인데 빙고 카트인 흑기사보다 안 좋다는 건 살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물론 세이버 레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만 저처럼 세이버 레드가 없는 사람들은 굳이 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세이버 헬파이어는 직선 속도랑 감속, 몸싸움 전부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디자인은 지금까지 어떤 카트보다도 뛰어나죠. 정말 예뻐요. 그런데 직선 속도도 그렇고 탄력이 더 안 붙고 특히 앞길이가 흑기사한테 밀려버립니다. 실제로 어택을 몇 판 해봤는데 엄청 잘 박아요. 이게 단순히 앞 길이가 긴 게 문제가 아니라 차체의 중앙이 기냐 옆이 기냐 차이가 굉장히 커요. 몬스터도 앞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었지만 양옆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엄청 짧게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세이버 헬파이어는 그 반대니까 코너를 돌 때 훨씬 잘 박습니다. 길이에 비해서 더 잘 박아요. 그래서 코너를 돌 때 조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기록을 뽑기 힘들고요. 같은 기록을 뽑아도 동화나라 디진이나 흑기사를 타는 게 더 편했습니다. 저는 세이버 레드가 있으신 분들은 감성으로 타고 다니실만 하지만 소각한 분들이 열심히 건전지를 모아서 골드기어로 뽑는 거는 꼭 말리고 싶네요. 차라리 좀 더 모으거나 기다려서 빙고 카트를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로 나온 세이버 헬파이어 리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